과방위 국정감사에서 이진숙 방통위원장이 탄핵 심판 중에도 월급을 다 받고
보수 여전사 이진숙!
민주당이나 이 좌파 집단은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하는 집단이다.
이렇게 극우 유튜브에 출연까지 하고 있는 것에 대해 감사원 출신 방통위 사무처장에게 질의를 했는데,
사무처장님 한번 얘기해 보세요. 어떻게 조치할 거예요, 이거?
뭐 사무처 입장에서 뭐 특별히 할 수 있는 건 없을 것 같습니다.
아, 그렇게 문제가 없어 보여요?
아니, 문,
거기서 그 사무처장이 데려온 그 감사원분들 많잖아요. 뭐 하고 있어요, 와서? 감사원에서 이런 일이 있으면 어떻게 해요, 공무원? 정치적 중립 위반하고. 그냥 놔둬요?
조성은 처장 답하세요. 감사원에서 어, 공무원이 유튜브에 나가서 저런 정파적인 발언, 어, 민, 그 민주당을 비난하는 발언하는 경우 어떻게 처리합니까? 답하세요. 예.
모르겠습니다. 저기 뭐 제가 감사원에 있을 때 그런 문제를 가지고서 뭐 그 소위 말해서 공직자나 그다음에 뭐 공공기관 직원들에 대해서 뭐 조사를 하거나 뭐 이랬던 적은 없습니다. 개인적인 경험은. 예.
이런 일이 없었죠. 대한민국의 공직자들은 매우 상식에 기초해서 활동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걸 처음 보셨죠? 개인적으로 처음 보셨죠?
아니 뭐 정무직 공무원들은 뭐 그런 경우도 가끔 있는 거 아닌가요?
누구요?
정무직 공무원들.
정무직 공무원이 누가 가끔 누가 그랬어요?
아니 뭐 정무직 공무원이니까.
아니 누가 그랬냐고요?
아니 그건 기억을 예.
모르면 그냥 모른다고 하시고 없다고 하시지.
아니 그럴 수 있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정무직이니까.
아, 그래서 아무 문제가 없다?
아니
아, 자 다시요. 그래서 그럴 수 있다. 아무 문제가 없다. 이렇게 주장하시는 거예요?
아니 뭐 예전에도 왜 그 방통위 상임위원들 민주당 추천이나 뭐 이런 분들은 자기 입장 이렇게 그 막 이렇게 하지 않았습니까? 뭐 그런 거하고 비슷한 거 아닌가요?
아니 근데 그분들이 저기 짐, 그 민주당 추천이 그랬어요?
예. 아니 민주당 추천이든 아니면은 뭐 지금 현재 여당이든 예.
예, 그래서 막 저기 유튜브에 나가서 뭐 예를 들면 민주당 같은 경우는 진보의 전사 이러고 이렇게 하는 게 나온 적 있어요? 말해보세요. 간단히 넘어가려고 했는데 말해보세요.
아니 제 기억으로는 예전에 뭐 여기 계신 우리 김현 위원님도 상임위원 시절에 그 어디 유튜버에 나가서 하셨던 기억이 있거든요.
아니 있어요? 네, 김현 의원님 저기 신상 발언 드리겠습니다.
근데 제가 유튜브에 어느 유튜브에 나갔다고 그렇게 함부로 얘기하십니까? 이진숙, 빵진숙 같은 그런 사람의 저를 비유해서 얘기를 하십니까? 전 공직에 있을 때 한 번도 유튜브에 출연한 적이 없어요. 지상파 방송사, 라디오, 그리고 코로나 시기였기 때문에 현장에 가서 코로나 대책 수립하고 그리고 방송사 요청이 있을 때 영상으로 출연했던 바 있고요. 지상파 방송사를 제외하고 유튜브에 출연한 적 단 한 번도 없습니다. 현직에 있을 때. 어디 그렇게 알지도 못하면서 막 던집니까? 여기에 대해서 명백하게 거짓 위증을 한 겁니다.
안 됩니다.
고발해 주실 것을 요청드립니다.
일단 조성은 증인에게 묻겠습니다. 김현 전 방통위원께서 방통위원 신분으로 유튜브에 나갔다고 했죠, 아까?
아니, 예전에 그랬던 거 아닌가 기억을 해서 하는 겁니다.
아니요, 잔만하세요. 나갔다고 했죠?
아니, 나간 걸로 기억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아까 나갔다고 했죠?
예, 예.
어느 유튜브입니까? 현직일 때.
그 김어준 티비인가 어디 나가지 않으셨나요, 그때?
그때 뉴스공장은 티비에스였잖아요. 티비에스는 지상파였어요.
아, 그게 유, 유튜브 아니었나요?
또 그래, 그래서 아니 빨리 말하라고요.
예. 저는, 저는 그거, 그거였던 것 같습니다. 예.
뉴스공장 티비에스였다고요, 그때.
뉴스공장인가요? 음.
그 유튜브가 아니었다고요.
그럼 뭐 제 기억이 틀렸던 것 같습니다.
지금 어떻게 처신해야 되는지 모르시겠어요? 그냥 잘못했으면 내가 너무 이진숙 위원장을 옹호하려는 마음에 내 충성심에서 둘러댄다는 게 김현 위원님을 잘못 둘러댔다.
예, 하여튼 뭐 제가 정확하게 모르는 부분에 대해서, 예,
솔직히 시인하고 사과하세요. 더 심각하게 가기 전에.
제가 정확하게 몰랐던 부분에 대해서 사과를 드리겠습니다.
정확하게 몰랐던 부분을 사과하지 말고요. 어떻게 국감에 출석한 증인이 이 자리에 앉아있는 그것도 민주당 간사를 끌어다가 없는 사실로 이진숙 위원장을 옹호합니까? 옹호하세요. 그런데 어떻게 민주당 간사를 끌어들여서 옹호합니까? 이 또한 아무도 반박을 못하시잖아요. 무리해서. 정식으로 사과하세요. 무슨 부분 이런 말 하지 말고.
예, 사과드리겠습니다.
또 하나, 제가 두 번째로 물은 게 뭐였냐면 유튜브 방송의 출연 여부는 우리가 잘 모르니까 그럼 출연했다고 칩시다. 안 했지만. 그런데 출연해서 진, 김현 간사가 진보 여전사 화이팅! 이런 건배한 적 있어요?
뭐 그런 기억은 없습니다.
어디다 뭘 갖다 붙이고 있습니까 지금?
이렇게 어설프게 이진숙 쉴드 치려다가 본전도 못 찾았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